많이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는 필수! 제가 마술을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런 그림이 있잖아요. 짠! LOL로 변신! 간니닌니 다이어리!
간니닌니, 우리 지금 어디 가게요?
밥 먹으러.
그리고 또
밥 먹으러.
<laughs> 너네 옷 사주러 가.
봄옷 사러 가요!
아싸!
난 이런 옷 사고 싶어.
나는 이런 옷 사고 싶어.
난 노란색.
나는 핑크색 벚꽃이 있는 옷을 사고 싶어.
어우, 벚꽃 패션?
나의 편한 거.
간니닌니 자고 일어나면 쑥쑥 자라있어서 옷이 죄다 작아졌지 뭐예요. 얼마 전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본 건데, 아 글쎄 매월 23일이 이랜드리테일 이맘데이라고 하더라고요. 할인 혜택이 엄청 좋을 것 같아서 지금 간니닌니와 함께 고고싱 하고 있습니다. 와, 그런데 간니 대박! 오늘 오길 엄청 잘한 것 같아.
그치 엄마? 여기 봐봐요.
이거 매달 23일에 늘 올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팍팍! 이맘클럽에 가입하려면 미리 주민등록 등본을 가지고 가야 돼서 이렇게 딱 준비했죠. 이맘클럽 가입 엄청 쉽네요. 스티커도 이렇게 받고 가입하자마자 바로 2000포인트가 적립.
엄마 엄청 좋아하는데요?
<laughs> 그럼 엄마 이런 거 엄청 좋아하는 건 몰라?
헐 대박! 인형 선물! 와 최고 최고!
오, 귀염귀염. 닌니 좋아. 자, 이제 본격적으로다가 간니닌니 옷 쇼핑을 해볼까나? 가장 먼저 들른 곳은 밀리밤. 닌니가 어렸을 적부터 자주 입었던 브랜드죠.
엄마 옷 너무 예뻐요. 나도 입고 싶다.
오, 이 옷 예쁘다. 핑크 핑크. 그 위에 봄 느낌 솔솔 나는 청자켓 딱 걸쳐주면 봄소녀 패션 완성! 멋진 걸! 이 옷도 이렇게 대보고요. 바로 입어보는데 어머나 어머나, 닌니가 그간 입어보지 않았던 스타일! 다른 옷도 입어봅니다. 아이크 귀염둥이. 닌니가 옷이 마음에 들었는지 냉큼 입고 간다고 하네요. 엄마가 깜짝 놀랄 일이 있었으니 바로 영수증을 보면서 말이죠. 간니가 영수증을 콕 집어서 알려줍니다. 즉시 할인 5%! Oh yeah!
엄마 할인도 받았는데 닌니 옷 더 사줘요.
아니 이 녀석이 엄마 맘을 어떻게 알았지? 곧바로 닌니가 정말 좋아하는 로엠걸즈로 고고싱 했죠. 특히 말이죠. 닌니가 LOL을 정말 좋아하는데 딱 LOL 티셔츠가 있지 않겠어요?
엄마, 닌니가 진짜 이 LOL 티셔츠 너무 좋아했어요.
응? 맞아 맞아. 거기다 이렇게 스팽글을 위아래로 슥슥 움직이면 캐릭터가 바뀝니다. 오늘 이 옷은 반드시 구입할 것만 같은 느낌적인 느낌! 우리 니블리 여러분들도 그런 느낌이 팍팍 오시죠?
진짜 닌니 엄청 좋아했어요.
맞아. LOL 티셔츠 고르고 이제 다른 옷을 한번 골라봅니다. 할인 혜택이 워낙 좋다 보니 옷을 자꾸만 더 보게 되네요. 오잉! 공주풍 아이템에 영혼을 빼앗긴 것 같은 닌니! 닌니 레드 선! 닌니가 옷을 갈아입고 있는 사이 간니는 이렇게 공주 화장대에 앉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짜잔! 아이쿠야! 이쁘다 이뻐! 산뜻 발랄! 이번엔 간니도 같이 들어갔어요. 와우! 바깥에서 햇빛 받으면 더 예쁠 것 같습니다. 닌니! 어머나 어머나! 이 옷 입으니까 간니 3학년 때쯤 생각이 납니다. 어쩜 자매가 이리 비슷한지 스쿨룩 최고! 엄마 맘에 아주 그냥 쏙 든다! 어머 어머! 이 옷은 뭐죠? 취향 저격! 이 옷도 간절기에 딱 좋은 옷이죠? 오늘 정말이지 로엠걸즈에서 닌니 옷 폭풍 쇼핑합니다. 닌니는 예쁜 옷 입으니 기분이 천사처럼 날아갈 것 같고요. 보는 제가 다 기분이 좋네요. 옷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큰맘 먹고 사주기로 결정! 닌니가 예쁜 옷 많이 사서 그런지 엄청 신났어요. 간니가 닌니 촬영도 해주고 있습니다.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얼만큼 할인됐는지 한번 볼까나?
엄마 대박!
어머나 세상에, 럴스럴스 이럴스 10% 할인! 이렇게 신상 옷들을 양손 한가득 들고 나오는데 오늘이 이맘때이어서 엄청 할인을 받았어요. 이렇게 행복할 수가!
엄마, 금강산도 식후경!
그치! 먹고 두루두루 구경하자. 오늘 애슐리에서 점심을 먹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도 할인 멤버십이 있네요. 대박! 오늘 웬일이니 웬일이야. 근데 간니 얼마나 많이 드실라고?
제가 여기 있는 거 다 먹을 건데요.
<laughs> 어이쿠! 들어가자마자 곧바로 접시에 음식을 담기 시작합니다. 치킨이랑 스파게티, 소시지 등등 접시 한가득 담고 있네요. 음식도 다양하고 어우 맛있겠다. 이제는 간니닌니 이미 다 커서 스스로 이렇게 음식을 다 들어 다니네요. 특히 닌니 많이 컸다. 앞으로 달력에 매달 23일 동그라미 쳐놔야겠다 간니?
그때 저희랑 같이 와야 돼요. 아, 제 생일날도.
오 맞아, 우리 간니 생일도 23일이구나. 오케이. 닌니 맛있어? 닌니가 폭풍 쇼핑하면서 에너지가 좀 떨어졌는지 당 보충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 물론 간니도요! 간니닌니야 뭐 식당에 오면 뭐든 잘 먹는 거 우리 니블 여러분 너무 잘 아시잖아요.
딸기 귀신 납시오. 옥수수 요정도요. 아, 갈비 요정도 있었네요. <laughs> 애슐리에서 키즈 패밀리 클럽 가입해서 저렴하게 할인 혜택도 받고 또 맛있게 기분 좋게 먹어봅시다. 제 신용카드에 이렇게 벌써 E맘클럽 스티커랑 애슐리 멤버십 스티커 쫙 붙어있다는 건 안 비밀 비밀. 할인받고 더 기분 좋게 식사를 마치자마자 무진장 기다렸다는 듯이 우리 간니 레이저 눈빛을 발사하며 옷을 고릅니다.
엄마, 제가 옷을 얼마나 사고 싶었는데요. 먹으면서도 어떤 옷 살까 엄청 고민했어요.
알았다규! 예쁜 옷 골라보라규! 간니가 정말 좋아하는 리틀브랜. 이전에 간니가 옷 쇼핑하면 꼭 들렀던 곳이죠. 지금 간니가 입고 온 바지도 리틀브랜 옷이라는 건 안 비밀 비밀. 저는 이 옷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뭐니 뭐니. 이번에 닌니가 언니 촬영을 해주고 있어요. 지금 촬영 장면은 닌니가 직접 촬영한 겁니다. 블랙 컬러 후드티도 골라보고요. 아주 신중하게 매의 눈으로 고르고 있습니다. 엄마가 열심히 골라주고 있죠? 오, 깔끔하다 깔끔해. 저보다 간니가 팔 길이가 좀 길거든요.
이거 저한테 딱 맞는데요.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아니라고? 이 사람이 이 양반이.
이젠 간니 옷 제가 가끔 입어봐야겠어요.
엄마는 사이즈 안 맞아요.
허럿! 쉿! 엄마 사이즈는 비밀! 요즘 이렇게 청자켓이 눈에 자꾸 들어와요. 근데 간니 역시 너무 예뻐 예뻐. 잘 어울린다. 오, 이 오렌지 컬러 어때요? 상큼 상큼. 너무 예쁜 나머지 폭풍 쇼핑을 했는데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여기서도 무려 10% 할인! 헐 대박! 일반 세일 기간도 아닌데 이렇게 E맘클럽 회원이어서 할인 혜택을 받으니 기분이 너무너무 좋네요. 리틀브랜 옆에 더데이걸 매장이 있더라고요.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칠 수 없죠. 몰랑이 티셔츠도 보이고 심플한 티도 이렇게 대보고요. 요즘 간니가 보라색과 검은색, 노란색에 딱 필이 꽂혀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어우, 슬링! 요즘 슬링하고 다니는 니블리 분들 많이 볼 수 있어요. 편하죠? <laughs> 바람막이도 한번 대보고 닌니는 그저 핸드폰 삼매경!
오, 예쁘다 예뻐. 이제 곧 더워질 걸 대비해서 이렇게 반팔티도 하나 보고요. 이쁘다 이뻐. 이 야구 점퍼도 예쁘고 바람막이를 할까 야구 점퍼를 할까 고민 고민. 이 중에서 몇 가지 옷만 선택하고 바로 결제 들어갑니다. 어마마 또 10% 할인. 럴수럴수 이럴수 축제로구나.
엄마, 우리 23일 날 또 오는 거죠?
달력에 동그라미 무조건 go go go. 앞으로 우리 간니닌니 예쁘게 봄옷 입고 다녀요. 알라비 하트 뿅뿅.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